자, 이 자켓은 손님이 체구가 좀 적으신 분이에요. 그래갖고 어깨를 이만큼 올리고 그 다음에 소매 길이를 이만큼 올리고 기장도 이만큼 올리고 그 다음에 품도 줄이고 전체적으로 옷을 많이 줄여야 돼요. 근데 요것은 소매 기장은 여기 암홀을 올릴 때 단추구멍이 이렇게 뚫어진 거라 얘를 밑으로 줄일 수가 없어서 요 소매산 위에서 소매 기장은 줄일 거예요. 그 다음에 기장 줄이고, 옷이 난이도가 높죠? 전체적인 사이즈를 완전히 줄이는 거예요. 앞마이 자르기 전에 이 라운드 곡선을 미리 그려두세요. 그래야 얘랑 똑같이 옷이 이상 없이 나오니까 얘를 옷을 뜯기 전에 얘를 그려놨다가 나중에 요대로 요 패턴대로 다시 얘를 그려가지고 요렇게 다시 그려서 사용하면 돼요. 밑단 맞춰서 그린선, 꺾임선, 그 다음에 잘랐으니까 시접 두고 얘를 심지를 붙이고, 이제 심지를 붙이고 밑단을, 지금 우라는 아직 안 잘랐어요. 밑단을 딱 맞춰서 꺾고, 자, 이렇게 이게 이제 마지막 기장. 그래서 앞판 앞마이는 아까 가다 떠놓은 거 이제 얘로 다시 고기 라운드 맞춰서 그려주면은 이게 아까 라운드하고 똑같이 이제 떨어져요. 와키선에 맞춰서 일자 맞추고 라운드 각선 요렇게. 그러면은 처음에 돼 있던 옷하고 이 라운드 형태가 똑같이 이렇게 곡선을 맞춰서 그려주고 이제 라운드 받고 어깨를 소매를 뜯은 거를 두 개를 핀 꼽아 가지고 맞춰 가지고 지금 이 그린 선이 소매 달선이에요. 그러면은 시접을 남겨놓고 잘라야죠. 이제 요 그린 선이 요게 소매 달리는 선이니까, 그래서 어깨 산 올리는 거니까 요거를 여기에서 시접을 남겨놓고 그린 선에다 소매가 달려야 되니까 그거 남겨놓고 이렇게 재단을 하고, 이제 소매 요게 달리는 선이니까 그린 게 잘라냈으면은 여기다가는 요렇게 두꺼운 테이프가, 암홀 테이프가 붙어 있잖아요. 그 암홀 테이프를 쳐줘야지 소매가 암홀에 힘이 받으니까 자켓에 암홀 테이프를 쳐주는 거예요. 그리고 자, 소매도 산으로 줄일 거니까, 근데 소매가 이렇게 똑같이 재단이 돼야 되잖아요. 2인치 소매를 내릴 거니까. 그래서 소매를 뜯어 가지고 소매 산을 이렇게 패턴이 똑같이 나와야 되니까 요거를 똑같이 이렇게 그렸어요. 이런 식으로 그려 가지고 요거를 이제 2인치 내려 가지고 재단을 하면은 요게 잘 맞겠죠? 소매 라운드가 요렇게 그렸어요. 이걸 잘라 가지고 이제 해볼게요. 자, 두 개 양쪽 팔을 핀을 꽂고 똑같이 맞추고 이제 내려서 소매 길이 줄일 만큼 2인치니까 2인치 내려 가지고 양쪽 2인치 내리고 여기도 2인치 내려 가지고 패턴이 이제 내려왔으니까 여기에 있을 때는 여기에 다 맞았는데 좀 적으니까 양쪽 왁기에서 양쪽으로 빼주고 적으면 똑같이 빼주고 얘를 이제 그 사이즈에 맞춰서 이렇게 그려야 돼요. 요랑 똑같이 각도가 맞게 그래야 소매가 그 옷 암홀하고 똑같이 예쁘게 맞춰서 달리니까 이렇게 다 그리고 여기도 똑같이 그 내려오는 넓이만큼 여기는 요렇게 시접이 얼마 안 돼요. 요게 지금 이제 달리는 선이니까 그린 게 이제 여기에서 시접을 주고 잘라야지. 자를 때는 요게 달리는 선이니까 그린 게 그러면은 소매는 이제 통 박으면 마무리가 되는 거예요. 자, 자켓 어깨 줄이고 소매 줄이고 품 줄이고 기장 줄이고 완성이 됐어요. 요렇게 이쁘게 나왔어요. 사이즈가 확실히 적어졌죠? 처음에 엄청 큰 옷이 한 사이즈보다도 더 줄인 거예요, 이게. 이쁘게 나왔죠?